수의를 입은 최순실씨는 다소 수척한 얼굴에 고개를 떨구기도 했습니다.
직업을 임대업이라고 적은 최씨는 이를 확인하는 질문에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황민지 기자입니다.
뿔테 안경에 수의를 입은 최순실 씨가 법정에 나타납니다. 왼쪽 가슴엔 수용자 번호 628번이 또렷합니다. 검찰 조사 땐 사복을 입었던 최 씨는 오늘은 베이지색 수의를 입고 나타났습니다. 검찰에 출두했을 당시보다 흰머리도 많이 늘었고 얼굴도 야위었습니다. 이번 재판은 법정 내부 촬영이 허가됐는데 상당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 사건에 관해서 언론기관들이
최 씨는 언론사 취재 열기에 손으로 입을 가리고 자리에 앉아서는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직업이 임대업이냐는 질문엔 고개를 끄덕였고 강원도 정선이 본적이냐고 묻자 짧게 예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게시판에 다 있는 법정에 계신 촬영기자 여러분께서는 퇴정을 해주시고
하지만 자신의 혐의는 모두 부인했습니다. 지난 10월 말 검찰 포토라인에서 한 말과는 대비됩니다. 오늘 재판은 오후 2시 10분에 시작해 예정 시간을 10여 분 넘긴 오후 3시 16분쯤 마무리됐습니다. 최 씨에 대한 두 번째 재판은 열흘 뒤인 29일 오후 2시 10분에 열립니다. TV조선 황민지입니다.